네, 몸통입니다. 저는 안심이 이렇게 음, 발굴을 할, 할 거기 때문에 안심을 기준으로 이렇게 놓고요. 이렇게 깔 수, 깔 수 있게 안심의 어, 갈매기살의 음, 윗부분을 제거합니다. 왼손을 잘 당기면서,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칼집을 한번 살짝 내주고요. 어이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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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이 너무 많이 받았어. 네, 기름을 제거해줍니다. 그 다음에 어, 토시살을 이렇게 막으로 끊어주고 타고 갑니다. 엄지로 잡고 밀어줍니다. 칼끝을 이용해서 잡고, 다음 안심으로 가서 안심으로 그냥 이렇게 전혀 힘없이 이렇게 열어줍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이 정도 열었으면 여기서 막을 한번 끊어주고, 여기서부터 들어가서 안심 추리를 가져갑니다. 엄지로 잡고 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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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고, 안심이 떨어졌고 다시 돌려서 어, 갈비뼈를 지붕으로 날려줍니다. 힘을 좀 줘갖고 조금 빼주고 만져보고 열어주고 끊어주고 끊어주고 까주고, 왼손에 기름을 갖고 있습니다. 다음 갈비뼈에다가 금을 그어줄 건데 너무 위에서 할 필요 없고요.
중간에서.
중간에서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음, 뭘 해야 되지? 아, 눌러요? 음, 음, 몸을 이용해서 몸무게를 이용해서 엄지손가락도 이용하고 여기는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열어주기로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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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음. 자, 이 상태로 이제 뒤집어서 여기를 한번 긁어줄 겁니다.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정도 긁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잡고 당겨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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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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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등을 이용해서 막을 넘겨줍니다. 자, 좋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잡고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번갈아 가면서 뼈에 대고 긁어줍니다. 손목을 이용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를 받치고 넘겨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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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줄이 있으면 칼로 끊어주고 마디가 더 안 끊겨갖고 그렇습니다. 다음에 요걸 이렇게 걸리, 어, 세로로 좀 놓은 다음에 칼을 검지로 잡고요. 쭉 처음부터 끝까지 쭉 갑니다. 뼈가 있으면 그 위로, 그 위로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여기 한번 더 열어줍니다. 끝이 달 때까지 열어주고 다시 잡고 아주 편안하게 그 밑으로 들어갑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들어갔고, 이 상태에서 바로 여기 칼집을 내서 자, 그만큼만 열어줄 겁니다. 칼을 떼지 않고 쭉 처음부터 끝까지 열어줍니다. 이제 이렇게 다시 와서 어, 등심의 시작을 확인하고 이제 열어봅니다. 어, 확인합니다. 쭉 확인합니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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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막을 찾아서 네. 여기는 살짝 눕혀서 들어갑니다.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잘라줍니다. 그래서 등심 아까 토막 여기 칼집을 내놨기 때문에 잡고 풀어줍니다. 여기는 잘 안되니까 칼로 열어주고, 등심 덧살을 여기서 한번 손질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손질을 좀 해놓고 여기서 살짝 등심 덧살만 뺀다는 느낌으로. 그래서 등심 덧살은 이렇게 이렇게 손질하면 끝납니다. 등심 덧살이고, 등심이고 삼겹살은
한번 안 끊어도 돼요?
이렇게 바로 그냥 갈게요.
네.
이 상태에서 아, 이렇게 놓고 갈게요. 음, 이 라인대로 쭉 열어줍니다. 껍데기가 끊어지기 직전까지 이렇게만 열어줍니다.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뒤집어서, 네, 감사합니다. 젖꼭지를 보면서 젖꼭지 바로 위로 한번 좀 금을 쭉 그어주고 여기 있는 이 삼각형 사이로 지나갑니다. 이렇게. 그리고 얘를 이렇게 넘깁니다. 만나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넘겨준다. 전체적으로 칼날을 많이 쓰면서 넘겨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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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넘겨주고 요 사이에 있는 기름이 좀 있을 거예요. 여기 한번 약간만 빼줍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반대쪽을 닭도리를 이렇게 했고 닭도리를 해주고 삼겹살이 끝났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됐고요. 등심. 여기는 항상 위에가 탱탱하게 만들어준 상태에서 긁어준다는 느낌으로 긁어주고, 여기가 지금 왼, 왼쪽 손이 밑에를 잡으면서 당겨주고 있습니다. 다시 뒤집어서 반대쪽 위에를 당겨주고 긁어주는 느낌으로 하면은 등심도 손질이 끝났습니다. 다음 안심. 안심은 요 안심 머리를 먼저 깨끗하게 손질해 줍니다. 여기에 기름이 꼭 있어요. 요, 요 사이에. 다음 안심 머리가 손질이 끝났으면 여기서 막만 끊어줍니다. 잡아 당겨가면서 네. 같이 잡고 당겨주면 끝났고, 지저분한 거 살짝 손질해주면 끝났습니다. 안심이 끝났고, 갈매기살이고 토시살 정리해주시고 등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삼겹살. 네, 이렇게 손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예.